자, 지금부터 삼 일 동안 어, 사용해본 후기 영상을 찍을 건데요. 사용해보면서 들었던 생각은 조금 포지션이 애매하다. 장점도 많았지만 단점도 꽤 많이 보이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정리한 장점, 단점을 얘기해 볼게요. 먼저 장점 첫 번째, 전면 카메라 사용이었어요. 항상 후면 카메라가 더 좋은 성능이었잖아요. 사천팔백만 화소라던가 심도 센서라던가 후면 카메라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었는데요. 그 기능들을 전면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촬영을 할 때도 후면에서만 해야 됐던 그런 기능들을 전면에서 할 수 있다는 거, 그거 장점 첫 번째로 꼽았고요. 그리고 장점 두 번째, 카메라 성능이었는데요. 먼저 야간에 사진 촬영할 때도 물론 밝고 예쁘게 잘 나오고요. 그리고 동영상 촬영할 때도 손떨림 보정이 굉장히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장점 세 번째, 디자인이었어요. 아무래도 카메라가 전면에 없으니까요. 굉장히 시원해 보이고 뻥 뚫린 느낌에 또 비율도 좋잖아요. 굉장히 깔끔하고 시원해 보이는 전면 스크린을 보여줘서 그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장점 네 번째, 에스 텐 파이브지 모델에 들어가는 쓰리디 카메라를 넣어준 거였어요. 그래서 크기 측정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물론 정확하게 딱 떨어지는 측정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맞춰주는 계산이 가능하더라고요. 그 부분도 좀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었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 후면에서만 사용하던 심도 센서를 전면에서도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백만 화소에 들어가 있는 심도 센서가 동영상 촬영 시에도 뒷배경 흐림이 굉장히 예쁘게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장점에 넣어봤어요. 그리고 장점 여섯 번째, 고속 충전을 지원한다는 거였는데요. 아무래도 배터리가 조금 부족한 제품이기 때문에 충전할 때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하면 더 불편할 텐데요. 이십오 와트의 고속 충전을 넣어줘서 그 기능을 조금 감소시켜줬어요. 그리고 장점 일곱 번째, 스냅드래곤 칠삼공을 넣어준 건데요. 스냅드래곤 팔 라인에 못지않게 칠 라인도 강력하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엑시노스가 아니라 스냅드래곤을 넣어줬다는 거, 그거를 장점으로 넣어봤어요. 그리고 장점 여덟 번째, 한 가지 모델이긴 하지만 사 기가, 육 기가가 아닌 팔 기가 램을 넣어줬다는 거, 그것도 장점으로 넣어봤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단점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단점 첫 번째, 이어폰 잭이 없다는 거였었는데요. 물론 유에스비 포트를 같이 사용하는 이어폰이 구성품에 같이 들어있긴 하지만요. 그 이어폰을 잃어버리거나 한다면 연결해주는 젠더를 따로 구매를 해서 다른 이어폰을 사서 연결을 해서 들어야 하는데 그거 굉장히 번거롭잖아요. 물론 요즘 블루투스 이어폰을 많이 사용하시지만 의외로 또 블루투스 이어폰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갑작스럽게 또 야외에서라든지 필요할 때가 있을 텐데 그럴 때 꼭 그 이어폰이 있어야 된다는 게 굉장히 불편한 단점일 것 같더라고요. 단점 두 번째, 에스디카드 슬롯을 미지원한다는 거였었는데요. 휴대폰을 구매를 할 때 처음부터 아예 카드를 사서 편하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던데요. 그리고 휴대폰으로 기록하는 것도 많고 저장하는 것도 많고 할 텐데 에스디카드 슬롯을 미지원한다는 거는 여간 불편한 게 아닐 것 같아요. 메모리가 항상 부족한 우리에게는 그 부분이 큰 단점이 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단점 세 번째, 크기였어요. 기능이 아무리 부족해도 디자인이 마음에 들면은 어떻게 해서든 구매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잖아요. 그거를 감출 수 없는 크기인 것 같아요. 너무 크고요. 부담스러워요. 주머니에 쏙쏙 넣고 다니는 제품이 잘 없지만 이 제품은 가방에 넣어도 좀 부담스러울 것 같은 그 정도의 크기거든요. 그래서 크기를 또 단점에 넣어봤고요. 그리고 단점 네 번째, 무게였어요. 크기가 큰 만큼 무게도 꽤 있어요. 그래서 두께도 꽤 있는 편이잖아요. 두께도 너무 뚱뚱하고 무게도 있어서 이렇게 들고 지금 촬영하는데도 손목이 약간 <laughs> 무리가 올 정도로 손목이 조금 피곤하다는 거를 느낄 정도의 무게예요. 처음에 언박싱 할 때도 제가 언박싱한 제품 중에서 제일 무거운 제품인 것 같아요 하면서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무려 이백이십 그램이거든요. 또 가지고 놀면서 사용해 보니까 그게 또 큰 단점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단점 다섯 번째, 배터리였어요. 배터리 용량이 너무 작아요. 제품의 크기나 스크린에 비해서 굉장히 작은 크기의 배터리인데요. 그리고 이 제품은 특히나 전면 카메라를 사용을 할 때 카메라가 올라와서 돌아가잖아요. 그때 사용되는 배터리도 뭐 무시를 못할 텐데요. 어쨌든 제품에 비해서 배터리가 너무 작은 용량인 거, 그거 단점에 넣어봤어요. 그리고 단점 여섯 번째, 이거를 찾아내고 진짜 너무 실망스러웠는데요. 여기 카메라 부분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갈라지는 부분, 이 부분을 물리적으로 약간 힘을 주면요, 여기에 유격이 생겨요. 그래서 만약에 가방에 이 제품을 넣었는데 그 사이에 뭐가 껴있다 그러면은 이 부분이 고장이 나진 않을까 굉장히 걱정도 되고요. 그리고 제가 전에 이렇게 상단을 올려서 핸드폰을 여는 제품을 사용을 해봤는데요.
나중에는 이 부분이 좀 헐거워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걱정이 되긴 해요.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이렇게 손으로 뭐 물리적인 힘을 가하긴 했지만 이렇게 살짝만 살짝만 들어도 이게 흔들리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이 제품이 올라왔을 때에도 이 부분이 그렇게 단단하다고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단점 일곱 번째, 가격을 넣어봤어요. 제가 사는 이곳에서는 가격이 오백구십삼 불에 나오고 있거든요. 여기에서도 그렇게 조금 저렴한 가격은 아니다 싶은데요. 아마 한국에서는 이때 동안 나오는 제품들을 보면은 여기 백 불 정도, 백오십 불 정도 더 더해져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칠백 불 조금 이상으로 팔백 불 가까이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요. 그런 가격이라면 너무 비싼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이 앞전에 소개해드렸던 미 나인 티 제품도 여기 이렇게 상단에 팝업 카메라가 올라오는 제품이었잖아요. 그 제품이 참 괜찮다고 생각했거든요. 물론 나중에 카메라가 고장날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은 있었지만요. 그런 부분 빼고는 대체적으로 굉장히 괜찮은 제품이었어요. 그런데 가격이 그 제품 두 개를 살 수 있는 가격이니까 꽤 비싼 가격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미 나인 티와 같은 프로세서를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럼 어느 부분에서 도대체 그렇게 가격이 올라간 건지 잘 모를 정도로 가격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단점 여덟 번째, 동영상 촬영할 때 라이브 포커스 기능이 있잖아요. 동영상 촬영 시에도 뒷배경이 흐림이 되는 그 기능. 근데 이게 해상도 천팔십에만 적용이 되더라고요. 포케이로 찍고 싶을 때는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 아쉽게 단점에 넣어봤어요.
그리고 단점 아홉 번째, 어, 처음에는 사용할 때 잘 몰랐는데요. 지문 인식을 계속 하다 보니까 오류가 적지 않게 계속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사용하실 때 굉장히 좀 불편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단점 열 번째, 카메라를 사용하다가 떨어뜨렸을 때 전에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미 나인 티 같은 경우에는 손이 센서로 인식을 해서 카메라를 끝까지 쏙 하고 넣어줬는데 그거랑은 다르게 에이 팔십은 카메라가 반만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카메라를 사용하다가 떨어뜨렸을 때 망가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기다리던 에이 팔십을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제가 느끼는 총평은 에이 팔십의 포지션이 굉장히 애매하다. 어, 조금 더 해서 이제 에이 구십도 출시된다면서요. 에이 구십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에이 팔십에서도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정도 가격이면은 뭐 S라인을 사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맞는 말 같아요. <laughs> 전체적으로 볼 때 뭔가 특별하고 뭔가 새로운 기능을 좋아하고 이런 분들이라면 구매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지만 대신에 무게, 크기, 가격 뭐 이런 것들을 다 견뎌야 한다는 거. 뭐 전체적으로 느낌은 그렇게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너무 기대를 많이 했나요? 엄청 기다렸던 제품이었는데 어, 실망스러운 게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고 기준은 제 기준이니까요. 제가 너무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뭐 어쨌든 오늘은 A80 소개해드렸고요. 다음에 또 다른 제품 가지고 와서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안녕!